안녕하세요, 마스터 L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139번째 신규 용병 아웃복서를 소개해드리기 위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139번째 신규 용병 아웃복서는 복싱 스텝을 이용하여 일정 거리를 유지하며 빠른 연타로 상대방을 공격하는 일반 용병입니다. 아웃복서의 특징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복싱 스텝을 활용하여 상대를 drop zone까지 밀어버리는 매우 강력한 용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139번째 신규 용병 아웃복서의 기본적인 특징들과 주요 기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웃복서는 D키를 연속해서 누르면 3연타 공격이 가능하며 마지막 타격 시 상대를 경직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아웃복서는 D키를 오래 누르고 있으면 4연타 공격 이후 flicker step 상태로 전환됩니다. Flicker step은 게이지를 소모하며 footwork, weaving, flicker jab, 원투 펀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제는 점프키를 통해 해제가 가능합니다. 아웃복서는 D키를 오래 누르고 있으면 특수기술인 flicker jab으로 4연타 공격을 합니다. 이 공격은 뒷국을 사용할 때마다 게이지를 소모하며 대상을 knockback시키는 공격이 가능합니다. 아웃복서는 flicker step 상태에서 방향키를 입력 시 게이지를 소모하며 해당 방향으로 빠르게 움직입니다. 또한 후방의 상대방을 통과하며 전방의 상대방에게는 통과하지 않습니다. 아웃복서는 flicker step 자세에서 D키를 오래 누르면 게이지를 소모하며 전방으로 2연타 공격을 합니다. 이 공격은 펀치를 두 번 날리면서 상대방을 밀어내는 기술입니다. 아웃복서는 flicker step 자세에서 방어키 S를 입력하면 게이지를 소모하며 좌우로 상체를 움직이는 weaving 상태가 됩니다. Weaving 상태에서는 상대의 방어 가능 공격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아웃복서는 점프 상태에서 공격 시 지상의 상대를 경직시키는 공격을 하며 공중의 대상은 바닥에 내려찍는 공격을 합니다. 아웃복서는 달리기 도중 공격키를 두 번 누르면 대상을 stun 상태로 만드는 공격을 하며 추가적인 콤보를 이어나가는데 매우 유용합니다. 아웃복서는 반격 성공 시 상대방을 bounding시키는 공격을 하며 추가 공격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아웃복서의 무기 스킬 Shadow Boxer는 스킬 공격을 제외하고 자신과 같은 행동을 하는 그림자를 소환하는 스킬입니다. 스킬 사용 시 3연타 공격을 하며 공중과 지상의 상대를 경직시킵니다. 아웃복서의 갑옷 스킬 허리케인 훅은 전방에 허리케인을 생성시켜 훅을 날리는 스킬입니다. 생성된 허리케인은 주위 대상을 끌어모으며 누워있는 대상에게도 공격이 가능합니다.
아웃복서의 투구 스킬은 리드미컬 펀치입니다. 이 스킬은 헤드폰으로 음악을 들으며 상대에게 펀치하는 스킬로 첫 타격 성공 시 펀치로 연타를 하며 첫 타격에 실패했을 경우 스킬이 종료됩니다. 아웃복서의 망토 스킬은 헝그리 정신입니다. 이 스킬은 일정 시간 동안 피격 시 상대를 밀어내고 아이템 드랍을 보호하는 스킬로 데스타임에서 매우 유용한 스킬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아웃복서의 간략한 콤보 기술과 스킬들을 활용한 영상을 보면서 139번째 일반 용병 아웃복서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